안녕하세요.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이유 있는 불륜, 불륜에도 이유가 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요즘 불륜이 정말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또 미투 운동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새롭게 드러나는 그런 사실들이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과거 15년 전 이때보다 지금이 불륜이 훨씬 증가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희 병원에 과거에는 성병으로 의심돼서 오는 분들의 대부분이 이제 성매매에 의해서 많이 왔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성매매보다는 불륜이 6대4로 많습니다. 젊은이들은 성매매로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통해서 성병이 의심돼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불륜이 이제 사회적인 문화가 돼버렸고, 또 사회적으로도 이 성적 자기결정권이 넓게 허용되다 보니까 이것이 더 증가하고, 또 과거에서 느끼는 그런 죄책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엷어졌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이 불륜을 부추기는 그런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아내나 남편이 배우자가 성을 요구했을 때 성을 거절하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거절하게 되면 불륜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아내나 남편이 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 성은 더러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게 돼서 성을 거절하게 되면 아내나 남편은 그 성적 충동을, 특히 남자들의 그 성적 충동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습니다. 자위 <clears throat> 행위를 하든가 외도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성을 거절하는 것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성을 거절하면서 그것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배우자가 굉장히 힘들어하죠. 또 하나의 이유는 남편이 발기부전이나 사정이 빠른 조루증이 있거나 또 아내가 성적 반응을 하지 못하는 불감증이 있을 때 외도의 유혹을 받기 쉽습니다. 사정이 빠르거나 발기부전이 있으면 남자가 스스로 수치심을 느끼고 아내와 성관계를 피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것이 지속되게 되면 아내도 즐거움이 없기 때문에 거절하게 될 수 있습니다. 성은 순결해야 되고 청결해야 되고 무엇보다 fun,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재미가 없는 성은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을 거절하지 않지만 특별한 경우 오랄 섹스를 거절한다든가 또는 정상위 이외의 포지션 체인지를 거절한다든가 이러한 경우도 불륜의 유혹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성은 좋은 것이고 또 불륜은 나쁜 것입니다. 성은 가족 제도 안에서 부부간에 거룩하고 청결하고 정말 즐거움이 있는, 기쁨이 있는 그런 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도 결국 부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또 이 불감증이라든가 발기부전이라든가 <clears throat> 조루증 같은 경우는 전문의와 상담해서 해결하고 그러한 불륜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